햇살 비추는 것 좀 봐. 아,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와서 앞에 보니까 이제 데크 계단이 나옵니다. 구암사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 이 평탄한 좀 능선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백학봉, 상황봉 쪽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아, 낙엽 떨어지는 거 보세요. 가을 낙엽. 오늘은 평일이라 사람들도 없고 너무 한적하고 정말 만추의 계절 혼자 즐기고 있어요. 아, 여기 또 이게, 이게 무슨 독조리, 독조리길이네. 독조리 위로 단풍 물든 모습. 조리대길. 난 이 조리대길이 너무 좋더라. 항상 겨울에도 그렇고 여름 사계절 다 이 조리대길은 뭔지 모르게 너무 좋아. 푸르름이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이 조리대길이 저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조리대가 있는 곳은 길이 폭신해. 흙길이야. 폭신폭신하네. 걷기도 좋고. 이 상황, 어, 어, 미끄러. 상황봉이 그게 백암산이잖아요. 그쵸?
네.
백암산 일로 사람들 올라갔어요?
여, 여름에 많이 올라갔어요.
아, 그래요? 어, 이쪽이 맞구나.
사람들 많이 갔어요.
앞에 많이 갔어요, 일로?
백합봉은 요 오백 미터 앞에.
어, 그럼 이렇게 다시 갔다 백해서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예, 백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전 상황봉으로 직진합니다. 아, 가을 햇살이 너무 예뻐요. 어느 능선에 또 도달했나 봐요. 쉼터가 있는 것 같아. 아, 햇살이 너무 따스럽고 덥네요. 더워. 어우, 가을 옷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상황봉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헬리치 여기가 헬기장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정표 지도상에는 헬기장이라기보다도 그냥 비박할 수 있는 평상 놓여 있네요. 어, 여기 상황봉 가는 길은 양쪽으로 다 조망이 트여 있어요. 조리대길 아주 햇살도 이쁘고 평화롭고 만추의 계절 너무 좋아요.
굉장히 가파른 내리막길인데 이 내리막길에 무릎 보호대를 하고 가야 되나? 이 내리막이 얼마나 길까? 백학송 전망대에서 한번 둘러보고 갈게요. 아, 이거 소나무 예술이다, 예술. 구암사에서 한 시간 올라왔습니다. 상황봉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아, 근데 오늘 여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재밌다. 항상 재밌지만 <laughs> 오늘도 햇살도 너무 좋고, 아, 와, 멋지다. 이게 이걸 갖고 첩, 첩첩 산중이구나. 몇 겹이 둘러 쳐져 있어. 후, 멋져요. 너무 멋져요. 일 점 삼 킬로미터. 상황봉 다 왔네. 와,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 가을 하늘. 네, 상황봉에서 삼십 미터 백해서 내려와서 여기 순창 새재 쪽으로 좌측으로 진행합니다. 상황봉에서 순창, 순천 새재길로 접어들면서는 굉장히 가파른 내리막길이에요. 굉장히 이 낙엽도 있고 해서 미끄럽고 날씨가 건조해가지고 먼지도 많이 나고 낙엽 속에 산산한 돌멩이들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여기 스틱 있으신 분들은 스틱을 사용하시고, 저는 스틱이 번거로워가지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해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스틱을 사용할 날이 오겠죠. 아직까지는 스틱 사용 안 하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다. 오, 행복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오, 와, 신났다, 신났어. 오, 너무 좋아. 아, 갈증이 나가지고 요거 문경산 산지가 문경감홍이라는 사과입니다. 아, 오, 달아, 꿀맛. 이 감홍은 너무 달아, 너무 달아. 아. 금방 이정표가 나오네. 얼마나 왔나 궁금했는데 상왕봉에서 일 킬로미터 내려왔네요. 순창 새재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 음, 사과 너무 맛있다 진짜. 아, 네, 예쁜 농성길을 계속 오다가 그냥 무정무삼으로 걷다 보니까 이제 조금 내리막길이 시작이 되는데 길이 굉장히 예뻐요. 상왕봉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내려왔습니다. 까치봉으로 올라가네요. 까치봉으로 삼 점 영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우측으로. 지금 시간 한 시간, 한 시 십삼 분. 까치봉까지 삼 킬로미터. 삼 까치봉 삼 킬로미터를 얼마만에 갈 수 있을까? 한 시 십삼 분. 도착 시간을 잊어먹지 말고 가야 되는데 부지런히 내려갈게요. 이 순창새재에서 까치봉으로 가는 내리막길인데 여기가 계곡인가 봐요. 이 계곡 여기 들어서니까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있어요. 이거 등산 다 하고 하산하는 느낌이야. 이게 다 내려갔다가 까치봉으로 다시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가파르게 올라가, 올라치려고 이렇게 내리막인지. 아, 순창새재에서 영 점 육 킬로미터 내려왔네요. 서등근재까지 영 점 이 킬로미터. 이거 하산길이, 아, 여긴 단풍이 더 예쁘다. 아, 단풍산행 온, 온 것 같으네. 이제 단풍산행 다워요.
이게 소둥건재. 여기에서 되게 헷갈리기가 쉬운데 탐방로 쪽으로 직진할 게 아니라 좌측으로, 좌측 탐방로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찌 이쪽이 아니고 여기 탐방로 여기 있네. 이 길. 네, 소둥건재에서 조금 신경을 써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앞에 직진으로 확 지나갈 것 같아. 아, 지금부터 이제 오르막길이 시작되나 봅니다. 까치봉까지. 와, 저 까치봉 올라가는 길. 에너지 보충 좀 하고 올라가자. 이거 수영장에서 수영 같이 하는 언니가 손에다 꼭 쥐어주는 거 내가 이 등산 백에다 넣어놨었어요. 이거 넣어놓은 지가 꽤 오래됐는데 오늘, 오늘 먹어야 되겠다. 이 오르막길에 이거 먹으면서 올라갈게요. 조금 걷고 몸이 풀리니까 복직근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이 뿔뚝 나온 배가 힘이 빡 들어가면서 들어가려고 그러네. 지방이 분해되는 것 같아. 너무 계속 치고 올라오니까 갈증이 나서 이거 한 모금 마시려고 잠깐 쉬었어요. 저 앞에 능선이 보이는데 그건 다 올라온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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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아, 거의 반병을 다 마셨네. 어. 아, 깔딱고개는 다 올라왔나 봅니다. 아, 이제 내리막길이네요. 까치봉이 내리막길에 있지 않겠죠? 또 좀 내려가다 올라갔지. 아, 어쨌든 한숨 돌리네. 후. 아, 이제 이 공기가, 바람이 선선해지는 게 저녁바람 같아. 오후 불, 오후 돼서 불어오는 저녁바람.
오늘은 하늘이 아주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나의
Oh my God. 까치봉 가는 길이 완전 낭떠러지로 깊은 화산, 계곡 하산길. 와. 소둥근재에서 까치봉 가는 길 그 사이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지금 이거 세 번째 오르락 오르막길 같아요. 몇 번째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까치봉 나오면 거기서 조금 송편 싸가지고 온 것 좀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갈랬더니 도대체 까치봉이 언제 나올 거냐. 키로수도 없고 이제 여기 오니까 이정표도 없어. 재미는 있네요. 햇살도 좋고 이젠 배고파서 뭐 좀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먹고 가야지. 어이구, 여기 무슨 마당바위 같은 게 나온다. 하, 저 위에 저기도 봉우리는 아닌데. 아, 저기 우회가 있었네. 우회길이. 여기서 앉아갖고 뭐 좀 먹고 가야지. 후. 아이고, 반가운 이정표. 소둥근재 일 점 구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와, 지금 내가 거기서 한 시 십삼 분에 출발했는데 까치봉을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네. 까치봉을 영 점 삼 킬로미터 올라갔다 백해야 되네. 올라갔다 하자. 아, 까치봉 가는 길이 다른 모습들이 되게 험난한가 보구나. 와, 왼쪽에 뷰가 장난 아니네. 근데 무서워서 <laughs> 볼 수가 없어. 가가지고 끝까지 끝, 까치봉 끝까지 가서 내려다 봐야지. 오, 오, 미끄러워. 바위 미끄러운 거 조심해야 돼요. 오후, 오!
저 위에 저기 까치봉인가 보구나. 저기까지 갔다 와야 돼? 저기 사람 내려오는데 저기 까치봉인가 보구나. 어, 이거 셀카봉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손목이 아파. 들고 있을 수가 없네. 으차차. 어, 까치봉 가는 길이 험난하네요. 여기도 내리막길. 아이고 손목이야. 어, 미끄러워. 어, 무서워. 어휴, 여기 또 험난한 내리막길입니다. 카메라 집어넣고. 아, 조망이 멋있습니다. 역광이어가지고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는데, 아, 그래도 멋있다. 저기 봉우리는 무슨 산인가. 저기 까치봉에 사람들이 있네요. 아, 휴식을 취하고 있네. 이제 내려오려고 배낭 메고. 까치봉 돌려서 소둥건대로 넘어가는 길. 신선봉에서 인정하고 연자봉으로 내려가서 연자봉에서 내장사. 연자봉에서 내장사예요. 딴 길로 새면 안 됩니다. 아, 까치봉만 험난한 줄 알았더니 까치봉에서 내려와가지고 신선봉 가는 길도 만만찮네요. 험난합니다. 험난해. 즐기면서 걸으려니까. 내장사 방향 이 점 오 킬로미터 한 시간 십 분.
아, 어, 아이고 힘들다. 어. 하산길입니다. 마지막까지 안전산행. 신선봉 연자봉 영 점 칠 킬로미터 올라가야 되나? 케이블카 타는 쪽으로 영 점 칠 킬로미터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야 되겠다. 내려가야 되겠다. 연자봉 갔다가 내려가서 그냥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죠 뭐. 아. 연자봉에서 내장사 쪽을 내려다봤습니다. 아, 하산길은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갑니다. 케이블카 안에서 지금 창문에 바짝 붙어서 찍고 있습니다. 음, 이쁘다.
선글라스를 써야 이쁘다니까.
음.
<laughs>